EQE500SUV 모델이고요. 350이랑 틀리게 좀 AMG 라인 body kit이 적용이 돼서 뭐랄까 좀 더 스포티하면서 볼륨감이 많이 돋보이는 모델입니다. 주행거리도 조금 높은 것 같고 휠 디자인도 보시게 되면 굉장히 좀 고급스럽죠. 고정식 사이드 스텝도 적용이 돼서 차가 좀 많이 낮아 보이는 시각적인 효과도 제공이 됩니다. 1회 충전 시 주행거리는 401km고요. 복합 연비는 3.8km. EQS SUV도 좋지만 EQS SUV 너무 크니까 좀 부담되시는 분들은 이 EQE SUV만 구매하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 정도의 실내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거든요. 할인 같은 경우에 전기차 라인업 전부 다 많이 되니까 구매하시기 좋고, 그리고 보시면은 옵션 같은 경우에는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부메스터 스피커, 이렇게 센터 콘솔 하단에도 굉장히 또 여유로운 수납 공간에다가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, 이렇게 뭐 가방 고정하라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밴드도 들어가 있네요. 350 SUV도 그렇고 뭐 EQS 450 SUV도 마찬가지지만 실내 디자인 동일하고 EQS 580 SUV만 이렇게 하이퍼 스크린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블랙 브라운이고요. 이게 브라운이라는 거죠. 그리고 송풍구 마감 보시면은 송풍구 같은 경우는 좀 비행기 터빈 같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디자인이 되게 또 좀 뭐라 그럴까 좀 신박하면서 좀 미래지향적인 그런 느낌이고, 우드 마감도 굉장히 촉감도 좋고 고급스럽지만 원래 하이퍼 스크린 들어가는 자리에 좀 공간이 좀 여유롭다 보니까 좀 밋밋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센터 콘솔에 마감도 고급스럽고 다른 클래스랑 다르게 닫히는 소리도 조금 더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. 그리고 보시면 한쪽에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C타입 충전구 들어가 있고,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요. 이렇게 뒷좌석에서도 시원한 개방감을 제공해주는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 있고, 뒷좌석 열선 시트는 들어가 있는데 통풍 시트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뒷좌석 송풍구랑 온도 조절도 하실 수가 있고, 역시 미래지향적인 실내 디자인은 굉장히 또 벤츠의 매력 포인트죠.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벤츠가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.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요. 이렇게 트렁크 수납 공간 하단에도 수납 공간이 좀 깊게 있고요.
그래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다는 점. 500 SUV 모델이다 보니까 이렇게 350 모델보다 좀 더 스포티한 외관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좀 더 볼륨감도 있고 있어 보이고, 전기차 같은 경우 원래 좀 단가가 많이 되는데 그냥 저렴하게 싸게만 나는 무조건 싸게 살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중고차 하시는 게 맞고, 나는 단가 많이 되는데 그래도 할인 받고 좀 새 거 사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새 차 사시는 게 맞습니다. 아예 좀 접근 방식을 좀 다르게 해야 돼요. 싸게만 보실 거면 중고차 하시는 게 맞고, 좀 단가가 좀 심하니까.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웃돈 주더라도 남의 손이 안 탄, 남의 손이 안 묻은, 때가 안 탄 신차를 하시는 것도 좋고요. 이렇게 접근하셔야 돼요. 네. 싸게만 접근하시다 보면은 그냥 중고로 하시는 게 맞습니다. 신차를 이제 새 차를 중고차 가격으로 줄 순 없잖아요. 무튼간에 이 전시차도 있으니까요. 전시 이거 보셔도 되고 시승도 해보시고 출고도 바로 가능하니까요. 바로 하실 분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EQE 500 SUV.